특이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런 사고는 저 처음 봤는데요. <laughs> 어떤 사고인지 보시겠습니다. 블박차가 2차로 달리고 있습니다. 저 앞에 버스가 승객 승하차 중인데, 오잉? 으흐, 으이쿠. 저 차가요. 2차에 여기 버스 있죠? 또 버스 있죠? 버스 승강장입니다. 근데 사이에 있는 차 안 보이죠? 안 보이던 차가 이때쯤 보이겠죠? 이때쯤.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버스가 한 11m 정도 된다고 치면 여기서 여기까지 한 7m, 그리고 여기 차가 나오니까 10m 될까요? 10m. 이거 피할 수 있나요? 저 차 들이받았으면 어떻게 되나요? 블박차가 정상적으로 앞에 신호, 녹색 신호 2차로 달리고 있는데 거기서 툭 버스 튀어나오면, 아니 승용차 튀어나오면 안 보였죠? 그 차가 보일 때 그때는 늦었죠. 그 차랑 부딪혔으면 100대 0이어야 됩니다. 피하다 일어난 사고 역시 피하다가 뒤에서 오는 차가 들이받았어요. 이렇게요. 여기서 차가 튀어나왔어요? 내가 피했어요? 뒤에서 오는 차 빵. 뒷차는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이 차 잘못 하나도 없죠? 빵 퍼센트. 블박차 잘못 있나요? 빵 퍼센트. 이 차 100% 해야 됩니다. 근데 보험사는 60대 40을 얘기합니다. 왜 60대 40 얘기할까요? 비접촉. 보험사는 비접촉이면 60대 40 얘기합니다. 언제까지 그럴 겁니까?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블박차 운전자라면 이거 피할 수 있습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정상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가고 있는데 이때 못 피하죠. 저걸 피하려고 그러면 버스에서 버스 승강장에 버스가 서 있으면 그 옆을 지나는 차들은 시속 20km 이하로 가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피할 수 있겠죠. 뭐 버스가 서 있으면 버스 옆으로 갈 때는 버스 사이로 어떤 차가 톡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30km 이하로 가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런 법 없어요. 버스 사이에서 사람이 튀어나왔어도 저건 튀어나온 사람 100%예요. 무단횡단 100% 돼야 됩니다. 자동차 튀어나왔어요. 자동차 부딪혔으면 100대 0, 겨우 피한 것도 100대 0입니다. 저건 아마 삼천에서 버스와 버스 사이에 가다가 앞에 섰어요. 그리고 또 뒤에 차도 뒤에 버스가 또 왔어요. 그게 샌드위치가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앞에 버스 갈 때까지 기다려야죠. 아니면 나오려고 그러면은 나오기 전에 빼꼼 보고 고개 사이드 미러 잘 안 보이니까 각도가 이렇게 되면 안 보이잖아요. 그럴 때 고개를 돌려서 보고 차가 없을 때 나왔어야죠. 블박차는 잘못 없어요.
인천에서 2018년 2월에 택시가 1차로에서 오던 택시가 저쪽에 보도 끝, 저 인도 턱 끝에 서 있는 택시 잡으려는 어떤 그 아저씨를 보고 갑자기 들어와요. 1차로 3차로로. 3차로 가던 레이 승용차가 택시 갑자기 들어오니까 팍 갑자기 핸들 틀었어요. 택시랑 부딪혀서 100대 0이에요. 겨우 피했는데 불과 한 9m? 9m 정도 거리에 있는 그 아저씨 충격했어요. 브레이크 잡으면 그때부터 브레이크 잡히려고 그럴 때 이미 충격이 되는 거예요. 그 사건 사망사고였어요. 택시는 그 택시 100% 잘못이죠. 택시 피하다 일어나는 사고니까요. 택시를 피한 게 잘못이다? 아닙니다. 1심에서는 레이 승용차 운전자에게 1,200만 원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검사가 항소했어요. 1,200만 원 너무 싸다고. 더 무겁게 처벌해야 된다고. 레이 승용차 운전자도 항소했어요. 항소심에서는 갑자기 들어오는데 피한 게 그게 잘못은 아니다. 그리고 skid mark, 이제 skid mark 막 생기기도 전이다. 부딪혔을 때는. 그리고 그 사이로 빠져나가는 게 카레이서 아니면 안 된다. 오른쪽으로 골목으로 팍 꺾어서 된다. 그것도 어렵다. 그리고 거기에 사람이 서 있는 거 멀리서 미리 볼 수도 없었다. 사고 나서 보니까 거기 사람이 있었던 것이다. 이런 이유로 블박차 운전자에게 잘못이 없다. 무죄 선고됐죠. 검사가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대법원에서 무죄 확정됐어요. 어제 8월 30일에 8월 30일 금요일 날 오전 10시 10분에 무죄 확정 판결 선고됐습니다. 형사든 민사든 갑자기 달려드는 차, 그 차를 피하다 일어난 사고는 블박차의 잘못이 없는 겁니다. 비접촉이기 때문에 60대 40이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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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기 시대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천에서 있었던 그 택시 피하다 일어나 택시 운전자는 어떻게 됐느냐라는 궁금증이 많던데요. 결국 택시는 도망갔어요. 그러다가 저만큼 비상 깜빡깜빡 섰다가 그냥 가버렸습니다. 나중에 찾았어요. 택시는 뺑소니 사망사고로, 뺑소니 사망사고는 5년 이상이에요. 근데 유족들과 형사합의가 됐습니다. 그리고 손해배상은 택시 보험사에서 다 지급이 됐고요. 유족들과 형사합의 됐다는 점을 감안해서 5년 이상을 한 번 깎아주면 징역 2년 6월이죠. 형사합의 된 점을 감안해서 징역 2년 6월에 집행유예 4년으로 그대로 끝났습니다. 이번 사고, 저기서 버스 사이에서 자동차 튀어나올 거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거를. 가는데 여기에서 아직 안 보이고 이때 보이고 이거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이거를.
튀어나온 차의 100% 잘못입니다.